안녕하세요. 부동산 쇼핑의 강현아 공인중개사입니다. 어, 오늘은 충북도청 인근의 청주 성안길, 청주 원도심이죠. 청주가 개발이 되면서 어, 육거리 시장 그리고 성안길 시내가 형성됐던 원도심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상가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 이제 학천탕이라고 보이죠. 예전에는 되게 유명한 목욕탕이었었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커피숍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 한국관이라고 써 있는데 되게 오래된 어, 예전부터 있었던 나이트 클럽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가 이제 청주의 어, 성안길은 한 블럭 안쪽으로 가셔야 되고요. 어, 좀 오래전에 그 뒤쪽으로 해서 청소년 광장 가는 방향 쪽으로 해서 어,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성안길과 쭉 연결이 되어 있는 그 지역인데요. 어, 이쪽으로 조그만 상점들 그리고 아기자기한 상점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저희 주택까지 슬슬 걸어가면서 주변 상권들을 조금 살펴볼게요. 오늘 주택의 이제 특장점은 청주 원도심이긴 하지만 이 인근에 어, 신축 원룸들이나 신축 투베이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임대 수요는 굉장히 많은데 어, 공급이 없기 때문에 저희 주택이 임대가 아주 잘 나가는 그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학군들도 있는데요. 여기가 지도를 보시면 저희 주택이 여기인데 저희 주택 옆쪽으로 해서 주성초등학교, 청주중학교, 그리고 청주공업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어, 대각선 쪽 방향으로 보시면 충북도청이 있습니다. 충북도청 제이 청사는 이십사 년 올해죠. 올해 십이월에 어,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어, 이제 도청이 더 커지는 거죠. 그래서 청주도청 맞은편 쪽으로 해서 전부 다 이제 성안길, 구 예전부터 있었던 청주의 시내라고 하면은 시내라고 볼 수 있는데 서울로 비교하자면은 이제 명동 같은 거죠. 이제 명동하고 크기 자체는 비교도 안 되는 크기긴 하지만 그래도 굳이 어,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서울의 명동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 저희 주택까지는 쭉 이렇게 개발이 됐어요. 청소년 광장 인근으로 해서 어, 아담하지만 작고 그리고 아기자기한 그런 상권들이 형성을 상권들 형성을 시킨 거죠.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저희 주택으로 가는 방향인데 도로도 다 이렇게 새로 만들었고 저녁 때는 또 여기가 전부 다 가로등이 예쁘게 불빛이 들어와서 어, 여기 자체가 옛날에는 되게 어둡고 좀 노후된 그런 곳이었는데 여전히 건물들은 노후됐죠. 그렇지만 이런 상점들을 이렇게 들어오게끔 주변 환경들을 어, 정비를 해 주신 거죠. 그래서 이, 도, 이 도시 자체가 좀 더 깔끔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택도 이렇게 깔끔하게 바뀐 뒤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용승인 받은 주택인데요. 그렇게 바뀌면서 신축으로 들어와서 임대가 너무너무 잘 나가고 있습니다. 청북 청주 경련실 시민센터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저 여기 이제 신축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오래된 주택들이 많은데 곳곳에 보면은 신축 다가구 주택, 상가 주택들이 조금 있습니다. 어, 임대수요 너무 좋다는 게 직장이 딱히 있지는 않죠. 그런데 청, 충북도청이고 청주의 에, 중심부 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도 편리하고 여기저기로 이동하기가 조금 편리하다 보니까 어, 이 인근으로 임대방을 찾는 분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모던 한옥 술집이라고 하는데 너무 예쁘네요. 이런 카페도 있고요. 길 건너편 쪽으로 더 많은 카페, 음식점 다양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야트월도 조그맣게 있고요. 그리고 옆에 어, 다가구 주택들, 그리고 서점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주성 청주중학교, 주성초등학교, 그리고 청주공업고등학교 바로 가실 수가 있죠. 자, 저희 주택은 바로 코너 옆집입니다. 오늘 주택의 테마는 천연 대리석 라임스톤이에요. 건물 사면을 다 라임스톤으로 마감을 해주셨고 내부도 역시 마찬가지로 라임스톤, 천연 대리석을 많이 사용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인 세대 같은 경우는 수납이 굉장히 풍부하고요. 임대방은 기존에 보셨던 원룸들보다는 크기가 아주 큽니다. 그래서 임대가 더 잘 나갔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방향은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도로 방향이 남쪽이고 오른쪽에 지금 단조들이 설치가 되어 있는 방향이 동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육 분이에요. 오전 시간이다 보니까 확실히 동쪽 방향으로 해가 아주 잘 들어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 도로변에 있는 쪽은 이제 남쪽 방향입니다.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갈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실제로 방향을 남쪽으로 놓지는 않았지만 픽스창들이 남쪽 방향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채광창을 포기하지 못하신 것 같죠? 어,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건물 물건 정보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청주시 상당구 영동입니다. 위치 자체는 영동으로 들어오고요. 대지가 또 넓습니다. 대지 면적이 사백육십사 점 일 제곱미터, 평수로는 백사십 점 사 평이에요. 엄청 크죠. 어, 백사십 평.
치고는 매매가가 조금 저렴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연면적은 육백오십구 점 육팔 제곱미터, 평수로는 백구십구 점 육 평인데, 어, 서비스 면적 삼, 사십 평 정도 늘어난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상가주택입니다. 정통 상가주택이에요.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일 날 사용 승인 받았습니다. 일 년하고 조금 더 지났죠. 이 년은 아직 멀었고 일 년하고 사 개월 정도 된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사 층 주택에 도시가스 들어와 있고요. 일 층에 주차가 열두 대. 사실 여기가 주차가 되게 협소한 동네예요. 차량들은 많이 있는데, 어, 식당 상권들의 주차가 별도로 있지 않기 때문에 알아서 주차를 하고 상권을 이용하셔야 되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저희 주택은 주차가 열두 대나 가능한 주택이기 때문에 젊은 친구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 층에 상가가 지금 카페, 어, 쿠키 만드는 커피숍 같죠. 어, 그리고 이 층에 원룸 세 개, 투베이스 네 개, 삼 층에 투베이스 여섯 개, 사 층에 원, 투룸 하나, 원룸 하나, 주인 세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매매가는 인하를 조금 많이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관심 있으면은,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를 주시고 현장에 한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건물 외관 사면이 전부 다 천연 대리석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가깝게 다가가서 보시면 도시가스 들어와 있죠. 자, 이렇게 바닥도 이렇게 자, 그냥 시멘트로 마감하는 게 아니라 주차장도 이렇게 한 번 더 찍었다고 해야 되죠. 비용이 조금 더 들여서 주차장 공간을 좀 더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카페는 지금 운영을 잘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안으로 바리케이트가 또 별도로 설치가 돼 있어요. 주차가 이제 서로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차가 협소하다 보니까 이렇게 주차 대수 열두 대까지 있다 보면 뭐 입주민이 아니어도 주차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차 바리게이트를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자, 안으로 조금 진입을 해볼게요. 여기가 제가 남쪽 방향이었고 여기는 이제 서쪽 방향이 되겠죠. 서쪽은 건물이 서로 조금 가깝게 붙어 있어서 사실 채광 부분에 대해서는 주인 세대 정도만, 어, 앞이 조금 막힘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주차가 총 열두 대예요. 여기 이제 일 층 주차장 부분은 롱브릭, 이게 롱브릭 타일인지 벽돌인지 육안으로 사실 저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롱브릭 타일 같기도 하고 벽돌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굉장히 긴 롱브릭, 예전에 많이 인기가 있었던 그런 롱브릭 타일이고요. 음, 바닥은 주차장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천장은 에스엠씨 마감되어 있고요. 주차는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대가 왼편에 위치하고 있고, 오른쪽에 보면 주차 세 대가 추가로 가능하게끔 되어 있죠. 자, 여기도 이제 보시면 북쪽 방향인데요. 전혀 어둡지가 않습니다. 북쪽 방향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앞에 건물과 간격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주 밝습니다. 밝고 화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건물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 부분은 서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코맥스사의 비디오폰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블랙 컬러로 깔끔하게 우편함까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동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이렇게 대리석, 그리고 전면에 들어와서 어, 도어가 하나 보이죠. 그리고 왼편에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주변으로 템바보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오른쪽으로 이제 계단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임대방은 일, 이, 삼 층에는 다 만실이에요. 백 퍼센트 임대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보시기 어려울 것 같아서 사 층에 지금 하나 입주 예정인 원룸이 하나 있으니까 그거하고 주인 세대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다 이렇게 이 부분은 타일 시공해 주셨고요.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 팔 인승 육백삼십 킬로그램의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 네이비 컬러의 자개 모양이 있는 엘리베이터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자, 주방 분리형 원룸이고요. 바닥은 여기 신발 벗는 곳은 대리석, 그리고 우측은 신발장인데 키 큰 장으로 천장까지, 그리고 냉장고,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데코 타일인데 크기가 조금 커요. 이 큰 사이즈는 가격대가 조금 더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이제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공간도 넉넉합니다. 샤워기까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죠. 해바라기 수전까지. 원룸에 이렇게 큰 욕실 사실 많지 않은데 욕실 공간 넉넉합니다. 환기창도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샤시로 공간을 분리를 해주셨습니다. 보시면은 안쪽에 보면 붙박이장 문 네 개짜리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죠. 그리고 베란다까지 있어요. 원룸 공간이 베란다까지 있기가 쉽지 않은데 여기 이제 다가구, 정통 다가구 주택이기 때문에 베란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베란다에 보시면 건조기, 세탁기가 이렇게 양옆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게끔 되어 있고, 위쪽도 보시면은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원룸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게 보여지시죠. 침대는 별도로 없습니다. 대부분 직장인분들은 침대를 개별적으로 가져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침대를 별도로 설치를 안 했지만 희망하신다면 옵션으로 침대도 넣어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원룸 공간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주인 세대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주인 세대 현관 바닥 대리석은 조금 더 진한 컬러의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주셨죠. 오른쪽에 신발장 문 다섯 개짜리, 그리고 바닥을 많이 올려서 어, 밑에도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해주셨고요. 삼연동 중문으로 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 부분은 우드 느낌이지만 실제로는 타일이에요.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 헤링본 스타일의 마루 시공을 해주셨죠. 주인세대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의 마루 시공 전체 다. 옵션들이 지금 주인세대 안으로 들어와 있네요. 별도로 올릴 만한 곳이 없으셨나 봐요. 그래서 임대방에서 사용하지 않는 옵션들은 지금 주인세대에 들어와 있고요. 구조 먼저 보시면 들어와서 왼편에 침실 공간, 그리고 거실, 거실 옆으로 주방과 보조 주방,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 침실 두 개, 공용 욕실, 이렇게 공용 욕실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수납장을 다 넣어주셨어요. 수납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자, 들어와서 바로 왼편에 있는 방부터 보시면 이 방도 손잡이도 골드 컬러로 예쁘게 넣어주셨고요. 전면에 이제 창이잖아요. 창 뒤편으로 이제 우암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청주의 메인이죠. 우암산이 바로 뒤쪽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우암산이 한눈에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창을 그대로 살리고 창 옆으로 해서 붙박이장을 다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수납 넉넉하게 하실 수 있겠고요. 어, 시스템 에어컨은 삼성 제품으로, 삼성 제품으로 시스템 에어컨 넣어주셨고, 보통은 여기 맞은편 쪽에 붙박이장을 넣거나 아니면 여기 벽면에 붙박이장을, 붙박이장을 넣는데 양 옆으로 수납을 넣어주셔서 수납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화장대까지 별도로 설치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바로 앞쪽에 배치되어 있는 공용 욕실 공간, 공용 욕실 그레이 컬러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샤워 파티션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까지 다 넣어주셨죠. 안쪽 공간도 넉넉합니다. 욕실 공간 아주 넉넉하고 욕실 천장도 꽤 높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젠다이 다 설치해 주셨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죠. 여기도 지금 뭔가 이렇게 뭐 휴지랑 막 이렇게 청소 도구들이 나와 있어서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는 있지만 여기도 수납이 가능하세요. 화장실 앞쪽에 이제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세제나 아니면 자주 쓰는 치약, 샴푸 이런 것들 조금 넉넉하게 구비하실 때 안쪽에 넣으실 수, 넣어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에 보면 또 수납이 있어요. 이런 공간들을 다 그냥 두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버려질 수 있는 공간들을 다 수납으로 넣어주셨고요. 그 안쪽으로 가면 또 내 침실 공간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주로 창 앞쪽으로 침대를 놓을 수 있는데 여기는 창 주변으로 아예 붙박이장을 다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천장 부분도 이렇게 간접 조명 넣어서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맞은편에 또 수납이 있습니다. 수납 정말 넉넉하게 넣어주셨죠. 화장대랑 이렇게 위에 천장 부분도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고, 그리고 그 옆으로 이제 여기 침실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안방이죠. 안방 공간 해가 너무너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안방 창이고요. 자, 깔끔합니다. 공간도 넉넉하고요. 수납도 아주 넉넉하게 이렇게 침대 놓고도 공간이 넉넉합니다. 수납을 진짜 많이 넣어줘. 제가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 주택의 컨셉은 천연 대리석과 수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정도로 수납이 굉장히 뛰어난 주택이고요. 바닥도 이제 부부 욕실인데 여기도 역시 깔끔합니다. 공간 넉넉하고 보시면 환기창도 별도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공간. 마지막으로 거실, 거실 아트 월, 거실 아트 월을 양 옆으로 꾸며 놓으셨어요. 와, 지금 앞에 우암산도 보이고 앞이 뻥 뚫려 있어서 되게 시원시원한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 아트 월 왼쪽 부분은 또 어두운 컬러의 대리석을 써주셨고 가운데 부분은 라임스톤의 밝은 컬러의 대리석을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해도 너무 잘 들어오고 조화롭습니다. 자, 이렇게 뒤편 소파 자리 부분까지도 가운데를 파서 간접 조명을 넣어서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자, 앞쪽에 제가 숏 영상으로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재현 하늘창 샤시를 사용을 해주셨고요. 저 앞쪽에 우암산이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침에 거실에 나오면 앞이 뻥 뚫려있고 앞에 우암산이 보이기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아질 것 같아요. 오늘 날씨도 굉장히 화창합니다. 해는 너무 화창하고 좋은데 약간 썰렁한 날씨예요. 자, 이렇게 한번 보셔볼까요? 거실 공간 진짜 넓습니다. 구조가 조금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독특한 구조기는 해요. 자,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요. 어, 아일랜드 식탁이 정 가운데. 그리고 위에 천정 부분을 보면 약간 둥글게 마감 처리를 해주셨죠. 천정 마감재들은 다 벽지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여기가 지금 식탁 겸 아일랜드 식탁으로 쓸 수 있게끔 조금 긴 의자들을, 높은 의자들을 놓고 어, 식탁 대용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 뒤편으로 해서 어, 냉장고, 김치 냉장고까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두운 컬러로 전부 다 약간 밝, 밝은 톤의 예, 주택이 벽지 부분들도 그렇고 어, 바닥도 조금 밝은 톤인데 여기 주방에 싱크대를 어두운 톤으로 한번 무게감을 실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싱크대 위쪽으로 보면 여기도 다 타일로, 큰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인덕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보면 창이 큼지막하게 있어서 요리하시면서 냄새나는 부분들, 물론 어, 후드로 다 냄새를 잡을 수 있겠지만 창문을 열고 더 빠르게 환기를 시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가시면 이제 보조 주방 겸 세탁실이, 보일러 세탁실이 있는데 여기도 수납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싱크대를 다 넣었고, 가스를 쓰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스도 이 구짜리 넣어주셨죠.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짜리 붙박이장이 별도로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보일러도 여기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 보일러 밑에도 사실은 이제 전선들이 조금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자, 이렇게 수납장인 것처럼 해서 문을 달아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쪽은 동쪽 방향, 이쪽은 남쪽 방향. 픽스창으로 이렇게 채광이 잘 되게끔 빨래를 빼서 저 위쪽으로 해서 건조대로 설치할 수 있게끔 공간을 확보를 해주셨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벽면 부분들은 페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죠. 화이트 컬러에 펄이 약간 들어가 있는 페인트 마감해 주셨고, 여기도 공간이 꽤 넓습니다. 이 공간도 진짜 넓네요. 뭔가 창고로 쓰실 수 있는 그런 아주 넉넉한 공간이에요. 엘리베이터 때문에 저 위쪽이 올라와 있고 공간이 아주 넉넉하기 때문에 창고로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옥상이 비밀번호가 지금 안 맞아서 이렇게 <laughs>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대지 면적이 워낙 넓다 보니까 아주 넓은 옥상 공간인데 전체 다 보시면은 벽체로 마감하지 않고 단조로 이렇게 시야를 확보를 해주셨죠. 방수 마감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옥상 공간 이렇게 확인해 봤습니다. 저희 주택 매매가는 이십오억 오천만 원 얘기하셨습니다. 가격 조절 어, 넉넉하게 해드릴 거고요. 어, 주인 세대 이억 오천에 전세를 놓는다 하면 오억 팔천백만 원. 그 대출이 십억까지 나왔어요. 이렇게 대출이 많이 나왔다는 얘기는 땅값이 굉장히 비싸다는 뜻이거든요. 이 땅의 가치를 보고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땅값 자체가 비싼 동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출 십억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현재 매매가 조절하기 전에 실인수 금액은 구억 육천구백만 원. 하지만 가격 조절이 되면 더 낮은 금액으로 매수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총 임대료가 구백이십팔만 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대출이자 오 점 구 퍼센트 책정하면 사백구십이만 원 대출이자 나가고 매달 월세는 사백삼십육만 원 실제로 받아가는 월세예요. 거기에 이제 실운영비가 있겠죠. 엘리베이터, 청소, 여기 정화조 비용, 그리고 화재보험, 수도세, 그리고 티비, 인터넷 수신료 이렇게 해서 어, 운영비용은 일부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현재 수익률은 오 점 사 퍼센트, 수익률이 조금 낮죠. 하지만 매매가 조절하면 이거보다 높은 수익률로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 수익형 상가주택 제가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우암산이 우리 집 거실에서 한눈에 보여지고 있고 곳곳에 수납이 너무너무 넉넉하고요. 건물 외관 아주 멋지게 천연 대리석 라임스톤으로 마감을 해드린 신축 상가주택 정통 다가구 주택입니다. 주차 대수도 넉넉하기 때문에 어, 차량을 가지고 계신 임차인분들 부담 없이 들어올 수 있어서 그건 역시 장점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